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에서는 재림을 준비하라, 어떻게 준비하는가를 말씀하시고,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우리 주님은 도적같이 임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은 청지기와 종의 모습, 선한 종과 악한 종, 마지막 때에 우리가 상급을 받게 될 수 있느냐 아니면 책망을 듣게 되느냐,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묵상의 주제가 기다리는 사람들, 기다리는 사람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기다리는 생활입니다. 초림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임재 사건은 이천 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모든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살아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하늘에 오르실 때에 너희가 본대로 올 것이다. 이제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한 약속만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우리가 일생 동안 사람의 수명을 팔십 년이라고 가정하고 세상에 살면서 기다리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 뭐 닥터 오피스에 가서 의사를 면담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서 차를 기다리는 시간, 이런 모든 시간들이 팔십 년 동안에 대략 기다리는 시간은 삼 년이라고 합니다. 그걸 시간을 환산하니까 삼 년 동안 기다리는 시간이다. 그리고 밥 먹는 시간이 칠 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팔십 년 동안, 삼 년 동안은 기다리기만 하고 칠 년은 밥만 먹고 그 다음에 이십 년은 잠자는 시간, 전화하는 시간이 한 시간. 아마 요즘은 휴대전화, 인터넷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서 아마 이 시간도 환산하면 상당히 많을 줄 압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우리가 바람직한 이 기다림의 시간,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영국의 심리학자 브롬리라고 하는 이 학자는 사람의 일생을 팔십으로 놓고 볼 때 사분의 일, 이십 년 동안은 성장을 위한 시간이라고 평가합니다. 성장하기 위해서 이십 년, 나머지 사분의 삼, 육십 년은 늙어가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늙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늙어야 되느냐? 바르게 기다리자. 누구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르게 기다려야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기다려야 되느냐? 삼십오 절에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원래 헬라어 성경에서는 서 있다라고 하는 서다는 단어가 없습니다. 다만 허리에 띠를 떼어라, 등불을 켜라, 그리고 그 상태로 그대로 있으라, 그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면서 서 있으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정말 기다리는 사람은 허리에 띠를 떼야 됩니다. 유대인들의 옷이 어떤 옷입니까? 통으로 머리만 집어넣으면 발 아래까지 끌리는 옷입니다. 그러니까 이 옷은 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띠를 떼어야만 일이 가능한 겁니다. 언제 이 띠를 푸느냐? 잠잘 때, 식사할 때, 그런 시간 외에는 반드시 띠를 떼어야 된다. 그래서 허리에 띠를 떼어라. 그 다음에 등불을 켜라. 왜? 유대인의 그 혼례식은 정혼을 하고 일 년 후에 신랑이 친구들과 더불어 등불을 켜들고 한밤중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경, 삼경 그랬습니다. 이경이라고 하는 시간은 밤 열 시부터 열두 시, 아, 두 시, 또 삼경은 두 시부터 해 뜰 때 여섯 시. 그러니까 한밤중에 찾아오기 때문에 언제 올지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을 켜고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태로 있으라 그 얘기입니다. 늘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다림의 참 모습을 신실한 청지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한 청, 청지기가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있다. 진실한 청지기는 세 가지를 지켜야 되는데, 첫째, 주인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나를 이 일을 맡겨주신 주인의 뜻이 무엇이냐? 그 다음 두 번째, 예비해야 합니다. 왜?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뜻대로 행해야만 합니다. 이게 진실한 청지기의 신앙의 자세요, 삶의 모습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 예비하고 뜻대로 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누가복음에만 있는 이 특별한 본문입니다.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청지기로서 바르게 기다리고 있으면 주인이 종을 섬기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까지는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으로 이해했지만은 오늘 누가복음 기자는 아주 특이한 걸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종을 섬겨주겠다. 예? 얼마나 놀라운 은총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면 초림에 대한 예언이 구약에서 사백오십육 회 사용됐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오신다, 메시아는 오신다, 이런 예언의 말씀이 사백오십육 회. 근데 이것은 이미 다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한 예언인데, 신구약 전체에서 재림에 대한 예언이 천오백십팔 번, 신약에선 대략 삼백 번. 그러니까 성경 곳곳에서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누구를 기다리느냐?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신앙의 영적 자질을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다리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신앙의 영적 자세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라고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 몸이 어떤 신체에 이상이 있고 잘못이 있고 그게 아니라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래서 그 성전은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그것이 성전이다. 어떻습니까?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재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두 번째, 반드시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을 지속해야만 됩니다. 어느 은혜로운 집회에 참석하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 같고, 또 집회를 마치고 시장통에 나가면 성령이 또 도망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항상 성령이 내주하는 삶. 그리고 세 번째, 거룩한 성도로 회복해야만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왜 우리를 이렇게 부르셨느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죄라고 하는, 죄악이라고 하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 구원의 빛, 은총의 빛, 그 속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아름다운 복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만 하는 것, 이것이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의 영적인 모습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두 번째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세 번째는 거룩한 성도로서. 그러면 우리가 이 아침에 이와 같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그 충성이 뭡니까? 충성이라고 하는 한문자 가운데 중자에 그 아래 마음심이, 마음 한 가운데 성자가 뭡니까? 말씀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유일한 기도 목표가 뭐예요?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생활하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청지기가 될 것인가? 오늘 나는 정말 허리에 띠를 띠고 또 등불을 켜고 그대로 그 상태로 계속 머물고 있는가? 이천 년 동안 오시질 않기 때문에 아예 오늘은 안 온다. 제가 고등학교 때 어느 수학 시간인데 우리가 이 미션 계통의 학교니까 수학 선생님이 그 어려운 수학을 풀다가 학생들이 힘들어하니까 오늘 주님이 오실 수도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절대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한바탕 웃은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까지 수학 문제 어려워서 못 풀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만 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의 경주자로서 우리 모두가 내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선한 청지기로 헌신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거룩한 성도의 삶을 회복해 나가라고 권면하십니다. 이 말씀을 귀로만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새겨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말씀이 열매가 되는 진귀한 현상을 이 땅의 사람들에게도 보여주고 우리 자신들도 그 열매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